안녕하세요, 천사입니다. 어제 산채품 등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난초는 어제 의령산인데요. 이렇게 변이 좋은 서입니다. 서.
그래가지고 이거
이렇게 밭자리 난초예요.
돌렸어요.
밭자리. 이렇게 1번 4촉 올려봅니다. 4촉. 이 소쿠리차 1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번이에요. 1번. 의령산입니다. 어제 산채품이고요.
된다는 써가지고
비연이 좋아요. 1번 10만원, 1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산채품이에요. 1번 서에서 4촉이에요.
약한 것들은
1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번도요. 2번 보시면 한쪽은 서고요. 한쪽은 3반 중투입니다. 3반 중투.
돌려. 이게 통풍이 안 되면 썩어버려.
3반 중투인데요.
다 물 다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촉입니다. 3반 중투하고 서. 이렇게 이거는 가격은 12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번은 12만원. 12만원이요. 1번, 2번, 다음은 3번이죠. 3번은 이렇게 세엽인데요. 이 감중투식으로 있습니다. 감중투식으로 이렇게 감중투식으로 4, 3반 식으로 들어가 있는데요. 이렇게 촉수는 5촉이에요. 5촉. 5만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쿠리차니까요. 1, 2, 3번. 1번은 다시 한번 4촉에 10만원. 2번 3반 중투에 서죠. 여기는 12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번은 이게 4, 3반 같습니다. 4, 3반. 감중투식으로 보이는데요. 5촉에 5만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소쿠리차 드려요. 소쿠리차. 1, 2, 3번 하고요. 4번부터는 입변입니다. 입변. 입변인데요. 4번부터 8번은 이렇게 촉당 3만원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산채품인데, 금일 산채품 4번부터는 3만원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번이죠. 4번 5번은 두화변입니다. 두화변. 두화변인데 얘도 3만원, 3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번이죠. 6번도 이렇게 두화변이에요. 딱 오가 쳤죠. 얘도 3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번부터 8번은 무조건 3만원이에요. 3만원이고 7번도 이것도 두화변인데 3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8번도 3만원. 이렇게 4번부터 8번까지는 3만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우리 구독자님들 필요하신 구독자님 댓글로 달아주세요. 4번부터 5번 금일 산채품 의령산입니다. 의령산. 이렇게 3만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만원. 3개 고르시면 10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4개죠. 4개. 4개는 10만원. 3만원이니까요.
저거 사러 가야 되겠다. 이거 소쿠리 사고.
이렇게 드리고요. 3개 한번 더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촉 등재합니다. 오늘 금일 산채품 의령산이고요. 9번 서입니다. 서. 입변 서입니다. 무늬가 잘 먹었습니다. 서반으로 갈지는 모르고요. 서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5만원, 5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만원. 금일 산채품이에요. 서가 있습니다. 꽃방울 같기도 하고요. 5만원 드리고요. 10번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금일 산채품 서여서 반이 있는 난초입니다. 얘도 5만원 드리겠습니다. 9번, 10번은 5만원 드리고요. 11번 얘는 서반입니다. 서반, 서가 아니고요. 얘는 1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산채품입니다. 서반입니다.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9, 10, 11 이렇게 각각 9번 5만원이고요. 10번은 더 5만원, 11번은 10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반이고요. 이렇게 가격을 측정했습니다. 이렇게 궁금한 사항이나 문의사항은 천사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어제 산채품, 오늘 산채품 약 이틀간 산채는 생강근입니다. 생강근 저렴하게 등재했으니까요. 필요하신 구독자님들은 연락 댓글이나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총 11가보 이렇게 등재했습니다. 필요하신 구독자 연락주세요.